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북구 대현동 경북대학교 학군단 인근 좋은문 근처에 있는 원룸이고요. 건물 이름 아테네 200에 34로 나와 있는 건물 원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요, 왼쪽 편으로 신발장 있고요. 현관이 작지만 이렇게 중문으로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있으면 복도 쪽에 소음이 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방음에 유리하고요. 그리고 지금 새 매트리스를 장착하려고 이렇게 준비 중인 단계입니다. 새 매트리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쪽 편으로 이제 책상, 책장, 옷장이 있고 이렇게 베란다 형식으로 분리된 부엌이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전기레인지, 냉장고 이곳에 위치하고 있고 이쪽 편으로 창이 이렇게 뻥 나 있습니다. 자, 저쪽에 침대가 들어가는 공간, 에어컨, 그리고 이런 식으로 창이 이런 식으로 턱이 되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식물을 기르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장소, 혹은 여기에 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인데요. 지금 문이 고장난 관계로 현재는 보실 수 없고 이 문은 수리 예정입니다. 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